여기
안녕?
갔어. 베이님이 아래로 떨어졌어.
뭐?
베이님 아래로 떨어졌어.
걔 허접이네 진짜.
아니, 쟤는 뭐 할 줄 아는 게 뭐야 대체.
집중도 안 해. 일도 못해. 아유 아유 아유.
가자마자 바로 이거라니.
말해. 템 다 갖고 왔지?
YMCA 좋아 좋아 좋아. YMCA. 그 시절 신형만 댄스.
춤 버그 걸림.
YMCA 좋아 좋아 좋아.
와, MC 좋아 좋아 좋아.
YMCA. 그 시절 포트나이트.
그 춤. 짝!
뚜두 뚜두뚜두 뚜두뚜두.
야, 이게 춤이지. 야! 야! 아, 알차, 알차. 아, 기쁨의 댄스.
오자마자 똘킹으로 맞아?
기쁨의 댄스.
뒤에서
브래켄 앞에서 이거 이짓하고 있자.
<laughs> 브레켄이 바로 그냥 반으로 그냥 바로 플립 만들어서 가려갈 것 같은.
<laughs> 그냥 바로 못
이건 못 참지 하면서.
오도독 당할 듯.
그러니까
우두둑.
빠지는 것만 조심하자.
어? 어?
돌아가자. 돌아가. 아니야, 거기도 그거야. <laughs>
방금 비명 소리 진짜 뭔가 영혼이 빨리는 소리였는데.
그러니까 빨간색이면 소년데?
맞아.
어?
왜?
야, 시작해! 야, 시작해! 작업 시작해!
야!
야! 해야겠다. 뒷문이 더 합류하기 쉬우니까.
여기 계시야? 거기 맞아?
몰라? 일단 가보는 거지. 아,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어.
여기
아!
뭐야, 이 새끼.
씨.
미친놈이네 이거.
저 사람한테 때려도 돼?
왜?
왜?
가면.
아.
어? 어.
야, 병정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병정 있다 그랬잖아.
어?
야, 우리 돌아갈까, 그냥?
어디로 가야 돼?
야, 우리 뒷문으로 갈까? 오, 브리켄, 씨! 오!
어?
오! 야, 가면.
가면이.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어디서? 나 마우스가 안 움직여.
야, 나, 어?
나 마우스가 안 움직여.
아유, 진짜. 나 브래켄 봤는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우리 근데?
여기로 가야 될걸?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졌어.
<laughs> 여기야.
어서.
이번에 많이 먹었어.
응, 어차피 근데 우리 얻은 거 많아. 아니야?
집에 가, 집에 가.
예나 회장님, 나 어딨어.
<laughs> 님 뭐함 진짜. 님 뭐함?
가자, 가자.
아, 나 무서워.
님 뭐함?
뭐야, 아, 좋아, 안 맞아.
어딨어?
뭐예요?
뭘. 오.
어. 여기 있으면 죽을 텐데? 이게 안 죽네. 바로 도망가는 거. 우리 망했네? 이게 결국 우주미아 엔딩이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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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안녕?
안녕?
아니 나.